예, 안녕하십니까. A급 철거입니다. 네, 지금 저 앞에 차가, 예, 쿠팡차가 부딪혔네요. 부딪혀가지고, 예, 사고가 좀 났네요. 예, 사고 났어요, 사고. 아이고. 지금 저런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, 어, 과로 때문에, 과로 때문에 졸음운전으로 사고가 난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 우리가 철거하는 업은, 어, 항상 운전을 하고 다니기 때문에, 예, 과로, 과로하면 안 됩니다. 과로하면 안 되고, 좀 깜빡하면 차 세워놓고 자야 됩니다. 십 분, 십오 분. 예, 항상 차 운전을 정확하게 잘해야 됩니다. 예, 그리고 필요, 필요하면 무조건 차 세워놓고 좀 주무셔야 됩니다. 십 분, 십오 분. 저는 항상 그렇게 해왔습니다. 십칠 년 동안. 예, 무조건 조, 제가 운전하다 깜빡하면 무조건 차 세워놓고 바로 자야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과로하지 마세요. 과로하시지 말고 힘들면 차 세워놓고 좀 주무셔야 됩니다. 예, 예, 감사합니다.